안녕하세요. horror 피규어를 리뷰하는 네트라핌입니다. 오늘은 Sideshow에서 발매한 십삼 일 금요일 파트 투 버전의 제이슨 피규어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피규어 역시 아주 오래전에 구매했고요. 처음으로 구매한 육분의 일 스케일의 제이슨 피규어로 기억합니다. 먼저 박스부터 보겠습니다. 정면을 보시면 제이슨의 얼굴 이미지가 표현되어 있고요. 위에는 십삼 일의 금요일 제목도 적혀있네요. 박스 뒤쪽도 볼텐데요. 마찬가지로 제이슨 피규어 이미지가 멋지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제이슨의 엄마 파멜라 보이스 피규어 및 영화에 나왔던 장면까지 이미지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박스도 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영화 포스터도 볼 수 있고요. 아래에는 제작자와 배우 이름까지 적혀 있습니다. 옆쪽은 피규어와 구성 파츠를 볼 수 있게 투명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박스에서 꺼내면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blister를 볼 수 있고요. blister 안에는 피규어와 구성 파츠 그리고 스탠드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구성 파츠부터 보겠습니다. 작지만 정교한 조형으로 나온 곡괭이 파츠인데요. 머리 부분은 뾰족한 조형으로 나왔고요. 보시면 피가 묻어있는 걸로 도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나무 재질처럼 보이게끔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Pitchfork parts도 보겠습니다. 꽤 길이가 긴 디자인으로 나왔는데요. 윗부분은 뾰족한 조형으로 나왔고요. 피가 묻어있는 걸로 도색되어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나무 재질처럼 보이게끔 도색이 잘 되어 있고요. 뒷부분 역시 리얼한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스탠드 파츠도 보겠습니다. 베이스가 원형의 형태로 되어 있는 스탠드인데요. 베이스를 보시면 영화 포스터 이미지가 멋지게 표현되어 있고요. 기둥 스탠드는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으며 집게 안쪽에 있는 공간을 이용해 피규어를 고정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피규어의 디테일을 살펴볼 텐데요. 디테일을 보기 전에 크기부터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부분에서 측정을 해봤는데요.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다시 피규어를 볼 텐데요. 천 재질의 옷이 꽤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는데 먼저 머리부터 보겠습니다. 이 편의 제이슨은 하키 마스크가 아닌 자루를 쓰고 있는데요. 자루는 천 재질로 되어 있고요. 한쪽에 구멍이 뚫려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끈이 묶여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풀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루를 벗기면 제이슨의 얼굴도 볼 수 있는데요. 좀 더 가까이에서 보겠습니다. 상당히 기괴한 얼굴로 나왔는데요. 양쪽 눈의 위치는 뒤틀려 있으며 눈썹과 눈동자는 리얼하게 도색되어 있습니다. 이마 부분은 혹이 튀어나와 있는데 꽤 섬세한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코와 입의 조형도 잘 표현되어 있는데 입은 벌리고 있어서 이빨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턱 수염도 표현되어 있는데 섬세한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양쪽 귀도 볼 수 있는데 한쪽이 뭉개진 형태로 표현되어 있어서 꽤 보기 좋았습니다. 머리카락도 표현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털 재질로 되어 있는데 리얼하게 보여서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번에는 상체를 보겠습니다. 멜빵 바지를 입고 있는데요. 양쪽에 끈이 연결되어 있는데 연결 부분이 꽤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주머니도 달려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피가 묻어 있는 걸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옷은 천재질로 되어 있어서 더욱 리얼하게 보였고요. 작은 주머니도 잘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다리 부분은 접혀있는 옷의 주름도 볼 수 있는데 자연스러운 느낌이라 더욱 보기 좋았네요. 뒤쪽을 보시면 바늘로 꿰매놓은 자국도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두 개의 주머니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리는 앞쪽과 동일하게 접혀있는 주름까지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안쪽 셔츠는 체크무늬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손은 무기를 잡을 수 있는 조형으로 되어 있고요. 손가락 사이에 있는 공간을 이용해 파츠를 잡을 수 있습니다. 손등에는 힘줄도 표현되어 있고요. 손가락 주름과 손등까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손바닥에는 손금도 표현되어 있네요.
반대편 손도 마찬가지로 무기 파츠를 잡을 수 있고요. 손가락 안쪽 공간을 이용해 파츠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는 반대편 손과 동일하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발은 부츠를 신고 있는 조형으로 나왔는데요. 보시면 신발끈도 정교하게 표현되어 있고 부츠의 전체적인 디자인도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신발 바닥에는 무늬도 표현되어 있네요. 이번에는 관절을 보겠습니다. 머리 관절부터 볼 텐데요. 머리는 좌우 회전이 가능하며 앞뒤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상체에도 관절이 있어서 허리 회전이 가능하고요. 어느 정도 앞뒤로 움직이는 게 가능했습니다. 발은 어깨 관절을 이용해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고요. 팔 벌리기도 쉽게 가능합니다. 팔꿈치는 이중관절로 되어 있는데 뻑뻑해서 잘 움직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팔목 회전도 가능합니다. 손목은 회전 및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고관절도 보겠습니다. 다리 관절을 이용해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요. 무릎에도 관절이 있지만 뻑뻑하네요. 다리 벌리기도 가능하고요. 허벅지 관절을 이용해 회전하듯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발 관절도 보겠습니다. 발목 관절을 이용해 회전은 가능하지만 위아래로 움직이는 관절은 없네요. 오늘은 Sideshow에서 발매한 제이슨 부히스 피규어 리뷰를 해봤는데요. 지금은 고전 피규어가 되었지만 꽤 멋지게 잘 나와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과 천 재질의 옷이 리얼하게 나온 부분이 마음에 들었고요. 특히 제이슨의 기괴한 얼굴이 섬세하게 잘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관절이 뻑뻑하고 옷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좁은 건 살짝 아쉬웠지만 이 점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만족스러웠네요. 이제는 고전이 되어버렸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도 명품인 것 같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준비해보겠습니다.